류현진의 최종 결정. QO 수용,美매체, 타당한 결정. 내년 연봉 이백사억 원. 류현진의 최종 결정은 qualifying offer 수용. 이로써 이천십구 시즌도 엘에이 다저스에서 뛰게 됐습니다. 이천십팔 월드시리즈가 끝나고 일곱 명의 선수 브라이스 하퍼, 패트릭 코빈, 댈러스 카이클, 크레이그 킴브렐, 야스마니 그랜달, 에이제이 폴락, 류현진이 팀으로부터 qualifying offer를 받았습니다. 일곱 명의 이름에 엘에이 다저스 류현진도 포함이 됐고 수용 여부에 큰 관심이 쏠렸습니다. 평균 자책점 일 점 구칠로 시즌을 마감한 류현진은 뛰어난 성적이지만 어깨와 팔꿈치 수술, 그리고 올 시즌 초반 허벅지 내전근 부상으로 삼 개월가량 결장했습니다. 건강한 류현진은 훌륭한 투수라는 평가가 붙게 된 이유입니다. 건강이 꼬리표처럼 따라다녔고 에프에이를 앞둔 류현진에겐 걸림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다저스는 류현진과 일 년 더 함께하길 바랐고 qualifying offer를 제시했습니다. 적지 않은 연봉입니다. 메이저리그 연봉 순위로 상위 백이십오 명의 평균치 연봉을 받게 되는 QO. 이천십구 시즌은 천칠백구십만 달러입니다. 엘에이 다저스가 류현진에게 qualifying offer를 제시한 건 지난 삼 일 이후로 류현진에겐 십 일이라는 생각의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이 기간에 류현진의 에이전트인 보라스 코퍼레이션은 구단과 접촉하면서 협상을 진행했습니다. 아직 정확히 어떤 협상이 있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에프에이가 되기보단 qualifying offer를 수용하고 천칠백구십만 달러의 연봉으로 일 년 계약하는 게 나은 선택이었던 것. 보라스 코퍼레이션 담당자는 QO 수용 결정 여부 마감 시한을 이 일 앞두고 기자에게 새롭게 업데이트된 내용이 없다라고 알리며 qualifying offer 수용 가능성에 무게를 뒀습니다.
그리고 류현진은 결정은 변함없이 qualifying offer 수용이었습니다. 사실 류현진의 qualifying offer 수용은 어느 정도 예상했던 결과입니다. 류현진은 시즌이 끝날 무렵 다저스에서 생활을 만족하고 매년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는 팀이라는 사실만으로도 큰 매력을 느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가능하다면 엘에이 다저스에서 계속 뛰고 싶다는 바람을 직간접적으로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지난 구월 말 기자와 만난 보라스 코퍼레이션 관계자 역시 qualifying offer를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있다. 다저스가 제안한다면 선수는 일 년 더 다저스에서 뛰고 싶어 한다라며 엘에이 다저스에서 qualifying offer를 제시하길 내심 바라고 있었습니다. 이미 이때부터 류현진은 다저스가 큐오를 제시한다면 일 년 더 다저스와 함께 하겠다는 쪽으로 마음이 기울었던 셈입니다. 다저 스타디움에서 통산 십팔 승 십삼 패 이알에이 이 점 팔오를 기록한 류현진. 성적 면에서 매우 뛰어납니다. 하지만 그에게 꼬리표처럼 따라다니는 부상 이력. 이제 류현진은 이천십구 시즌 건강함을 확인시킨 후 에프에이 시장에 나서게 됐습니다. 즐겁게 생활하고 진지하게 플레이하며 정들었던 동료들과도 함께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저스틴 터너, 클레이튼 커쇼, 리치 힐, 코디 벨린저, 켈리 젠슨, 야시엘 푸이그, 오스틴 반스 등 류현진에게 다시 다저스에서 보길 바란다라며 이천십구 시즌도 함께하길 원했습니다. 다저스에서 더 뛰고 싶다는 바람처럼 류현진은 일 년 더 엘에이 다저스에서 뛰게 됐습니다. 이천십구 년 그의 연봉은 천칠백구십만 달러이며 그 다음 해인 이천이십 시즌 에프에이에 도전하게 됩니다. 지금은 육 년간 정들었던 다저스, 그리고 다저스 팬들과 일 년을 더 함께할 수 있다는 사실이 기쁜 류현진입니다.